안녕하세요, 강쉪입니다. 매일 올라오는 맛있는 제철 레시피 106번째, 오늘은 미나리 오징어 초무침입니다. 요즘은 겨울에 자란 돌미나리가 나오는데요. 돌미나리는 밭에서 자란 녀석이라 향기가 훨씬 강하고 해독작용도 풍부합니다. 재료 손질 해볼게요. 색이 변한 미나리 밑둥을 잘라주세요. 미나리를 크게 2등분 해주세요. 청고추 1개를 슬라이스 해주세요. 마늘 4개를 칼등으로 눌러서 으깨주고 다져주세요. 대파 약간을 슬라이스로 썰어주세요. 오징어는 가장 작은 사이즈, 어른 손바닥만한 크기입니다. 다리와 머리를 새끼손가락 크기로 썰어주세요. 몸통은 살 안쪽으로 해서 칼을 뉘어서 사선으로 칼집을 넣고 한쪽이 끝나면 반대로 돌려서 칼집을 넣어주면 모양이 이쁘게 나옵니다. 새끼손가락 크기로 썰어주세요. 끓는 물에 왕소금 한 스푼 넣고 미나리를 넣어주세요. 겹치는 부분이 없도록 젓가락으로 휘휘 저어서 데쳐주세요. 숨이 죽으면 바로 건져주세요. 시간으로는 30초 정도 될 것 같아요. 오래 데치면 질겨집니다. 바로 냉수 마찰 해주세요. 오징어는 미나리 데친 물에 데쳐주세요. 깨끗이 건더기를 건져내고 오징어를 넣고 물이 다시 끓어오를 때쯤 건져서 찬물에 담가주세요. 미나리는 두세 번 찬물에 헹궈서 깨끗이 씻어주세요. 체에 받쳐 물기를 빼주고 물을 꽉 짜주세요. 물을 최대한 짜줘야 나물이 질척이지 않아요. 잘 펴서 듬성듬성 썰어주세요.
무침그릇에 담고 뭉쳐있는 미나리를 풀어주세요. 오징어와 다진 마늘, 대파를 넣어주세요. 청고추도 넣어주세요. 고추장 크게 1스푼, 소금 3꼬집, 설탕 1스푼, 식초 2스푼, 고춧가루 반 스푼을 넣고 통깨 1스푼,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미나리가 서로 엉켜있기 때문에 손으로 풀어가면서 양념이 골고루 배이도록 묻혀주세요. 미나리 오징어 초무침 완성입니다. 접시에 담아볼게요. 미나리는 주로 고추장으로 많이 무치지만 소금간과 또는 소금과 국간장으로 무쳐도 맛있어요. 통깨를 살짝 뿌려주세요. 칼칼하고 새콤한 미나리 무침인데요. 미나리 향기도 풍부하고 봄맞이 반찬으로 제격입니다. 겨울에 잃어버린 입맛을 미나리 무침으로 살려보세요. 오늘 저녁은 미나리 오징어 초무침 추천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